존경하는 손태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장금용 시장 권한대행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앙 운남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경희 의원입니다. 시민들의 오랜 기대 속에 대상공원은 2026년 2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맘스프리존의 운영 방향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맘스프리존을 그 본래의 조성 취지에 맞게 운영하고 나아가 시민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공공형 키즈 카페로 활용할 것을 제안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출산 시대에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창원이 되기 위해서는 아이뿐 아니라 양육자도 함께 행복한 도시가 되어야 합니다. 자료만 부탁드립니다. 요즘 양육자가 가장 선호하는 놀이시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실내형 놀이터 키즈 카페입니다. 미세먼지나 날씨에 상관없이 아이들이 마음껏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공간이자 양육자가 잠시나마 안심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키즈 카페는 아이의 부모의 개별적 욕구까지 동시에 충족하는 종합적인 가족 친화 인프라입니다. 그러나 높은 이용료는 많은 양육자에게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여러 지자체들은 이미 공공형 키즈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서울형 키즈 카페를 통해 저렴한 비용으로 질 높은 놀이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 시민 만족도가 97% 이상으로 매우 높아 올해 공공형 키즈 카페를 200곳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부산, 대구, 세종, 진주 등도 공공형 키즈 카페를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위한 필수 인프라로 인식하고 도시 재생이나 리모델링 등 다양한 방식을 통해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키즈 카페는 단순한 놀이공원이 아닙니다. 자격을 갖춘 보육교사가 상주하며 아이들을 잠시 돌봐주는 놀이 돌봄 서비스도 제공하여 부모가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나아가 지역 ESG센터 등과 연계를 통해 세대 간 소통의 장 역할을 하며 지역 공동체의 중심 공간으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론 창원시도 창원시 아동의 놀 권리 보장조례를 제정하여 아동의 놀 권리를 명시하고 다양한 놀이터 조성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시설이 실내 중심이라 규모 문제와 맞벌이 가구의 현실적인 요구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공공실내 놀이공간의 부족은 경제적인 격차에 따른 보육 불평등을 심화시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부모의 55.7%는 자녀의 교우관계 형성을 위해 키즈 카페를 방문한다고 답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놀이와 교류의 기회가 제한된다면 이는 곧 양육에 대한 자신감 위축과 보육 환경의 양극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동의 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양육자의 부담 완화가 반드시 고려되어야 합니다. 한국지방세연구원 분석에 따르면 출산지원금보다 육아 인프라 확충이 출산율 제고 효과가 더 높다고 합니다. 이는 놀이 돌봄 인프라가 저출산 해법의 핵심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창원시는 소득에 관계없이 모든 아이가 평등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공놀이 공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대상공원 맘스프리존을 공공형 키즈카페로 조성하여 아이에게는 안전한 놀이를, 부모에게는 잠깐의 쉼을 선물하는 가족 친화 공간으로 만들기를 제안드립니다. 이상으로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